얘들아, 선생님한테 뭐 하는 거야? 뭐 하긴 뭐해. 쌤이 딴 숙제 좀 하는 거 가지고 화내잖아.
삐약이 너 설마 쌤 편 드는 거야? 크크 너 후회할 거야. 야 삐순아 그거 하자.
아, 그거 오키. 야, 삐순이, 네가 나 불렀냐? 선배님. 애옹 언니? 선배, 선배가 왜 삐약이를 알아요? 빨리 삐약이 좀 혼내줘요. 야, 김미호 니마 나 최삐순 미안한데 나 너희랑 안 친해 크크. 그리고 삐약이는 내 친동생은 아니지만 가족 같은 동생이야. 몰랐어?
서, 선배 왜 그래요 흑.
야, 최삐순 내일까지 내야 하는 숙제면 학원 오기 전에 끝내고 왔어야지. 그동안 안 하고 뭐 한 거야? 그러면 학원 빠지고 집에서 숙제한 거랑 똑같은 거야. 근데 쌤이 학생을 좀 봐줄 수도 있는 거죠. 큰일도 아닌데 그렇지 않아요, 선배?
그렇긴 뭐가 그래. 애옹이 말대로 여기서 숙제할 거면 여기 오지 말고 집에 돌아가서 숙제해. 학원에 오면 선생님 말을 들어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. 그리고 뭐 학교 선생님인 척. 애초에 그런 말도 잘못됐는데 학생이 다른 숙제하는 게 습관이 되는 게 안타까워서 도와주는 게 학교 선생님인 척이야.
하하, 얘들아 엄마가 친척집 가야 한다 그래서 선생님 저 좀 갈게요 해. 너 혼자 튀는 비겁한 짓 하지 마. 네가 좋은 일 한 것도 아니고 잘못했는데 왜 너 혼자 튀려고 해?
삐순 류은한나 너희들 다 집 가라고. 너희들 가면 부모님한테 연락할 테니까 빨리들 가. 애옹이 고생했다. 이제 너도 가도 돼. 그리고 삐약이는 고마워. 우리 마저 공부하자.
헤헤.